오늘 말씀 창세기 십구 장 삼십 절부터 삼십팔 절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삼십 절부터 삼십팔 절 제목은 하나님이 두려운 자입니다. 하나님이 두려운 자. 하나님이 두려운 자. 하나님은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 지으셨습니다. 또 죄인이 된 사람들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키에 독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이것만 봐도 하나님은 사람에게 참 좋은 분이지요. 이런 좋으시고 전능하신 분을 믿는 건 기쁘고 행복한 일입니다. 이분을 믿는 이들은 힘을 얻고 소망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든 도와주실 걸 생각하니 희망도 생기는 것이죠. 당연히 이런 하나님이 두려울 리가 없습니다. 오히려 이분으로 인해 든든하고 당당해집니다. 하지만 사랑 많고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들이 있어요. 이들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과 악을 소멸하는 힘을 두려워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이 두려운 하나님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지 않고 의지하지 않거나 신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본문의 롯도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은 것이죠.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이 두렵고 심판이 두려울 뿐입니다. 불심판에서 그를 구원해 주셨어도 믿지 못하여 두려움에 빠진 것이죠. 그 결과 자신의 딸들과 참혹한 범죄를 저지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이 두려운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신뢰하고 의지합니다. 그래서 롯과 달리 하나님이 두렵지 않지요. 이런 하나님을 더욱 믿고 신뢰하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천사들을 통해서 롯을 구원키로 하셨습니다. 그의 피난처로 어떤 산을 지정해 주셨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지 못하였습니다. 그분의 불심판이 마치 자신이 피하기도 전에, 미처 피하기도 전에 올까 두려웠습니다. 그 이유로 소돔에서 가까운 소알로 도망갈 수 있게 해주시라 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보다 두려움이 컸던 것이죠. 아무튼 소알로 갔습니다. 여전히 마음이 평안치 않고 두려웠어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의 두려움을 가졌던 것입니다. 그런 불안함 때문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치 않고 다시 산으로 도망갔습니다. 또 산에 있는 것도 무섭고 두려워 굴 깊이 숨었습니다. 삼십 절입니다. 롯이 소알에 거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 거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 속에 거하였더니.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불심판을 면한 롯이죠. 아내가 소금 기둥이 된 무서운 하나님의 심판만 생각났어요.
그래서 천사들에게 간청하여 피난간 소알에서 다시 다른 곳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자신을 구원하시고 피할 곳을 주신 하나님을 믿지 못한 것이죠. 그에게 정해주신 도피처를 떠나 어떤 산 속으로 숨어들었습니다. 그것도 안심이 안 돼요. 그 산속 깊은 굴 속에 들어갔습니다. 그는 아브라함과 달리 하나님이 무서웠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자신이 피한 소알에도 오고 이 산에도 올 것일까 생각했죠. 그래서 가장 안심될 것 같은 굴 속에 숨었습니다. 그 속에 있으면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도 안전할 것 같았죠. 그래서 굴 속에 숨었어요. 자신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이시지만 믿지 않은 것입니다. 이것은 큰 오판입니다. 그는 자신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지요. 그러기에 하나님의 뜻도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 항상 두려움이 함께 있어요. 롯과 그의 두 딸은 하나님의 심판이 완전히 지나갔다고 확신하기까지 굴 속에 있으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어때요? 이미 끝났습니다. 그런데도 이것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무서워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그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두려워했습니다. 딸들도 두려움이 많았습니다. 딸들은 하나님과 심판뿐만 아니라 세상 사람도 두려웠습니다. 소돔 사람들의 악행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 두려움 속에서 딸들은 이 땅에 자신들과 결혼할 남자가 없을 것으로 마음대로 판단하고 참혹한 선택을 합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이 땅에는 세상의 도리를 쫓아 우리의 배필될 사람이 없으니. 이제 딸들이 믿는 건 뭐예요? 오직 자신들이죠. 더욱이 산속 깊은 굴 속에 있으니 더욱 그랬을 것입니다. 딸들은 어느 세상 사람도 생각지 못하는 참혹한 악한 생각을 합니다. 자신들이 삶의 주인이 마음대로 결론을 내린 것이죠. 아마도 제약된 소돔성에서 산 결과일 것입니다. 딸들은 엄마가 없으니 아버지의 후손이 끊어질까 걱정합니다. 어떻게든 아버지의 자손을 남기자라고 합니다. 그렇게 아버지에게 술을 먹이고 차례로 아버지와 잠을 잤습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인종을 전하자고. 삼십육 절 롯의 두 딸이 아비로 말미암아 잉태하고. 네, 이렇게 롯의 딸들은 롯도 생각지 못한 가장 큰 범죄를 했습니다. 그 범죄와 참혹함 속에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모압과 암몬 민족이 탄생합니다. 삼십칠, 삼십팔 절입니다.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했으니 오늘날 모압 족속의 조상이요, 작은 딸도 아들을 낳아 이름을 벤암미라 했으니 오늘날 암몬 족속의 조상이었더라. 모압과 암몬은 형제죠. 그래서 같이 붙어서 살면서 이스라엘을 무지무지 괴롭힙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소알 땅에 자리 잡았으면 이런 일은 없었겠죠. 소돔에서 지도자를 행세하던 롯의 결말이 참 처참하고 참혹합니다. 만약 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다면 다시 삶을 회복했을 것입니다. 그의 딸들도 제 짝을 만나 기쁘고 소망을 가지는 삶을 살 수 있었겠지요. 그러나 롯과 그 딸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두려움 속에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으니 하나님도 세상도 무서운 것입니다. 자신들만 믿고 자신들의 판단만 옳게 보았습니다. 그런 결과 롯의 딸들은 참혹한 범죄를 하고 범죄의 자식을 낳았습니다. 후에 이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모압과 암몬족의 조상이 됩니다. 아주 징글징글한 족속의 조상이 된 거죠. 이것이 하나님을 두려워한 롯과 그 딸들이 낳은 결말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와 믿지 않는 자의 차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냐 아니하시냐죠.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자는 아브라함처럼 삶이 평안하고 두려움이 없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을 믿으니 두려움이 없고 평안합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종들을 처음 부르거나 대할 때 강하고 담대하라, 담대하라 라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평화이시며 힘이시고 노래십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행복이 함께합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면서 그러한 마음 상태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들은 삶의 파고가 매우 높습니다. 자신의 주인이 하나님이 아닌 자신이기 때문이죠. 롯을 봐도 그렇게 보입니다. 그런 게 보이죠. 그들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과 달리 자신의 삶을 위해 애쓰고 노력합니다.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 참 열심히 살지요. 가끔 성공을 거두기도 합니다. 그러나 자기라는 인간은 한계가 있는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두려움과 불안이 그림자처럼 따라다닐 수밖에 없지요. 그리고 자신이 일군 게 꼭 자신의 것이 되는 것도 아닙니다. 도둑이 훔쳐갈 수도 있습니다. 사기꾼의 속아 빼앗길 수도 있죠. 갑자기 불이 나서 타버릴 수 있습니다. 적이 나타나 강제로 빼앗아 갈 수도 있습니다. 이런 두려움이 그들의 삶의 평안을 앗아갑니다. 언제 자신의 것들이 사라질까 노심초사하지. 많이 가졌어도 어때요? 행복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늘에 재물을 쌓습니다. 오늘의 양식에 감사하며 먹고 삽니다. 내일의 것, 내일 것을 하면서 심한 욕심을 내지 않지요. 우리가 우리 삶의 주인이 아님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니 우리의 먹을 것과 입을 걸 공급해 주심을 믿습니다. 내가 막 왕창 저장하지 않지요. 왕창 저장하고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그만큼 안 믿는 사람이에요. 저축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죠.
무엇을 향해서 하고 있는 것인가 하죠. 하나님이 주신 일용할 양식으로 우리는 살아갑니다. 이런 우리에게 어떠한 불안이나 두려움이 거하겠습니까? 롯은 자신의 삶의 주인이었습니다. 모든 걸 스스로 해결하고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걸 잃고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그가 두려움에 빠진 것은 왜일까요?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 자신을 보호하면서 살았기 때문입니다. 한때는 자신 뜻대로 좋은 목초지도 얻었습니다. 살기 좋은 소돔에 살았습니다. 소돔의 재벌도 되고 지도자도 됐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될 때도 이런 걸 다 잃으며 어쩌지 않은 근본적인 두려움을 가졌었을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없는 자의 마음입니다. 그러다 롯은 자신의 두려움대로 모든 걸 잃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을 받았으나 모든 재산을 잃었습니다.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 사는 것의 위험성이 어떤지 보여주는 사건이지. 하나님은 자신으로 가득한 롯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시려고 하셨습니다. 그가 살았던 소돔은 망하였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남았습니다. 이제 자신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찾아야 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게 사라져도 하나님을 찾을 수 있나요? 욥은 모든 게 사라져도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재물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고 두려움 없이 살았습니다. 그가 가장 두려워한 건 하나님이 자신과 함께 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이와 달리 롯 같은 이들이 가장 두려운 건 무엇입니까? 재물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들은 재물을 의지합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이나 욥 같은 이는 누구를, 어떤 분을 의지합니까? 하나님을 의지하죠. 만약 욥이 재물이 다 사라졌고 재물에 의지했다면 그는 그대로 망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롯 같은 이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들은 재물이 사라지는 게 너무나 무섭고 두렵습니다. 그게 전부니까요. 그러나 모든 게 사라져도 사라지지 않는 분이 계십니다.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롯이 의지하던 모든 게 사라진 제로의 상황에서 하나님을 찾기를 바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는 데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다시 시작하길 바라신 것이죠. 하나님은 얼마든지 주시고 언제나 함께 하실 분이기 때문입니다. 롯은 이것을 알아야 했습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이 우리의 의지가 되심을 믿습니까? 하박국 선지자의 말씀처럼 우리의 과수원에 과일이 없을지라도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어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까?
내 통장의 잔고가 딸랑 몇만 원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통장의 잔고도 채워주심을 믿고, 아니 그게 없을지라도 내가 이 땅에서 평안히 살 줄을 믿으십니까? 하나님은 그러길 바라십니다. 이런 하나님이십니다. 절박한 상황에서 롯도 하나님을 의지하길 바라셨습니다. 혹 우리 중에 하나님이 두려운 이가 있습니까? 그런 사람이 있다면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지 생각하십시오. 혹 하나님의 심판이 걱정되는 사람이 있다면 무엇을 믿고 있는가 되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두려움은 없습니다. 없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전혀, 아니 아브라함은 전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도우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두렵지 않아야 합니다. 오히려 너무나 좋아야 하죠. 참 좋으신 분이니까요. 자신밖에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험하고 말씀을 들어도 자신이 신입니다. 그런 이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지요. 하나님께 기도만 드려도 하나님이 도우심을 압니다. 하갈과 이스마엘도 도우신 하나님이십니다. 롯의 기도는 더욱 들어주실 분이시죠. 그러나 놀라우신 능하신 하나님이 내미시는 손을 잡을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두려워만 했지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들은 언제나 두렵습니다. 모든 것을 불완전한 자신이 해결하고 헤쳐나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도 장담할 수 없죠. 최선의 대응이라고 생각한 게 최악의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롯의 딸들은 엄마도 남편들도 없는 상황에서 최선은 아버지의 자식을 자신들이 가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참 말도 안 돼. 참혹한 판단이죠. 하지만 그들은 나름 그게 훌륭한 지혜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태어난 자식들은 범죄의 자식이죠. 그러기에 하나님의 백성을 시기하고 괴롭히는 일만 앞장섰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자신들보다 잘 되는 게 두려웠을 것입니다. 하나님도 두렵고 이스라엘도 두려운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에게 영원히 하나님의 총에 들어오지 못한다라는 저주를 내렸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이 두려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도 두렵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 도망가는 마음이 되죠. 그리고 스스로 구원하려 애씁니다. 그러나 마음대로 되지 않지요. 세상은 흔들리는 산과 같습니다. 산이 아무리 커도 지진이 오면 어때요? 마구 흔들립니다. 그런 산을 의지하고 산다면 어때요? 삶이 무너져 내리겠죠. 그 산이 만약 더욱 자기 자신이라면 더 쉽게 무너져 버릴 것입니다. 이 까닭에 이런 것들을 의지하는 이는 언제 이 산이 무너질까 심히 두렵습니다.
뭔가 인기를 의지하거나 재물을 의지하거나 권력을 의지하는 자들은 뭐예요? 너무 두려워요. 그래서 얼굴에 뭐예요? 공포, 두려움, 불안. 그래서 얼굴이 굉장히 무서워 보여요. 뭐예요? 그 사람이 무서운 게 아니라 그 사람의 불안이 얼굴로 나타나서 너무 무섭게 공포스럽게 보이는 거예요. 불안이 가득 차버렸어요. 하지만 어때요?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다면 어떨까요? 흔들리면 아주 다르죠. 우리의 삶과 인생도 거하는 것도 요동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라면 그분이 두렵지 않죠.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사랑해 주실 걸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하면 힘이 나죠. 하나님을 믿으니 든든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행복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편이라 생각되니 두렵지 않습니다. 아무리 강한 자라도 가족이라면 무섭지 않지요. 더욱이 그가 우리를 적극적으로 돕는 자라면 반갑고 기쁩니다. 우주에서 가장 강하신 하나님은 가족이고 아버지십니다. 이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건 두려운 일이 절대 아니죠. 기쁘고 행복하고 신나는 일입니다. 친근하신 하나님을 생각하면 참 좋죠. 오늘도 이 좋으신 하나님을 믿고 두려움 없이 기쁘고 행복함으로 사는 이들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 사람들 혹은 하나님을 모르는 이들은 하나님도 두렵고 세상도 두렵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신들이 가진 재물, 혹은 자신들이 가진 권력, 혹은 자신들이 가진 재능 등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사라질까봐, 없어질까봐 불안하고 두렵고 괴롭습니다. 가지고 있어도 평안하지 않고 행복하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이것들은 흔들리고 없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은 말 그대로 전혀 흔들리지 않는 산성과 같은 분이십니다. 아주 반석처럼 든든해서 폭풍이 치고 벼락이 때리고 홍수가 나도 꼼짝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 분을 의지한다면 하나님은 어때요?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니 우리도 하나님께 붙어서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벼락이 치고 천둥이 치고 홍수가 폭우가 쏟아져도 홍수가 오고 폭우가 쏟아져도 우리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절대로 흔들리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을 믿습니다. 주여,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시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시고 흔들리지 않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반석 위에 든든히 세워주시옵소서. 감사 영광 돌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